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제가 며칠 좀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다시 우리 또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자, 오늘은 이제 가설 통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 통로의 개요는 이 작업장에서 근로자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치한 통로를 가설 통로라고 하죠. 이게 개요입니다. 그래서 가설 통로의 구비 조건은 그렇죠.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튼튼한 견고한 구조로 돼 있어야 되고, 또 항상 사용 가능한 상태로 유지 관리를 해야 되겠죠. 뭐 가설 통로라고 만들어 놓고 그 장애물 있고 뭐 못 들어가게 해놓고 하면 그건 가설 이 안전한 통로가 아니죠. 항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유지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또 추락이 위험 있는 곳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해야 되고, 또 통로의 채광 및 적절한 조도 75럭스 이상이 밝게끔 조명을 설치해 주셔야 되고, 또 통로의 주요 부분이라든가 위험 지역에는 반드시 통로 표시하고 위험 표시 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가설 통로의 종류는 작업 발판, 경사로, 계단, 사다리, 승강로 이런 그 계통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가설 통로와 설치할 때 준수사항은 뭐냐? 자, 작업 발판은 아닐 안전난간 폭, 작업 발판은 안전난간하고 난간을 해야 되고, 폭은 40cm, 발판의 폭을 말하는 거예요. 40cm 이상으로 하고, 겹친 길이는 20cm 이상. 그러니까 두 개 놓으면 딱 제일 좋은데, 두 개 놓으면 넘치고 하나 놓으면 좁고 했을 때 하나를 발판을 겹쳐서 놓아야 돼요. 이런 때는 20cm 이상 겹친 길이가 나오게끔 해야 된다. 그리고 작업 발판 위에는 안 놓는 게 그 자재라든가 이 적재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할 때는 400kg 이상을 초과를 금지한다. 그리고 경사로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하고 15도에서 30에서 15도 일 때는 15도 이상일 때는 미끄럼 방지를 설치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폭은 90cm, 폭은 90cm 이상으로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계단은 안전난간 높이 1m 이상을 해줘야 되고, 폭은 1m 이상, 그리고 그 매 제곱미터당 500kg 하중을 견딜 수 있어야 되고, 안전율은 4가 돼야 된다.
자, 3m 계단에 이제 그 3m 이상이 됐을 때는 1.2m마다 계단 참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계단에는. 자, 이 정도 아시면 되겠고요. 또 사다리는 최대 6m 이내에서 사용을 해야 되고 6m 이상이 넘어가면 안 돼요. 사다리는 최대 길이는 6m고 그 상부의 내민 길이는 60cm 정도로 하면 되고, 또 발판의 폭은 30cm 이상으로 해주시고, 이 벽과 사다리의 거리는 15cm를 띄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설치 각도는 75도 이내로 하고, 사다리는 또 아우트리거를 반드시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승강로에는 각 기둥마다, 승강 각 기둥마다 설치를 하고, 폭은 30cm 이상, 답단 간격은 25에서 30cm, 그리고 수직 이동 시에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를 해놔줍니다. 이게 쉬운 말로 이거 코브라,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코브라 벨트를 설치를 해가지고 쭉 그 코브라 벨트를 안전벨트에 고리에 걸고 올라가다가 갑자기 추락이 됐을 때 코브라 벨트가 딱 멈춰주는 역할을 하죠. 안전블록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은 가설 통로는 근로자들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 통행하는 시설인 만큼 항상 견고하고 안전한 구조로 설치되어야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